예, 안녕하세요. 포이즈입니다. 오늘은 아틀라스 맵핑, 로테이션 관련 영상입니다. 원래는 이 영상을 이렇게 지역별로 하나하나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요즘 화불볼 빌드에 빠져서 진행하다 보니까 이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. 그래서 요걸 지역별로 하나씩 하지 않고 이제는 요 삼 단계로 해서 한 번에 쭉 쭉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지역별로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덟 개 지역 요걸 하나하나 간단하게 그냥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 거고요. 두 번째 단계로는 요 중앙 패시브, 중앙 패시브라고 하면 요 가운데 있는 요 패시브 포인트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, 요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가 다 정리되어 있으신 상태에서 제가 요즘 진행을 하면서 그래도 빠르게 그리고 보상이 확실한 요 아틀라스 맵핑 로테이션 하고 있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일 단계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 단계, 삼 단계 이렇게 이어서 내용이 진행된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요 지역을 여덟 개를 한 번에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되지만 그래도 중요한 부분들은 최대한 짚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고 요 아틀라스 패시브 포인트를 찍어야 되는 순간마다 찾아서 해주시면 될 겁니다. 오늘 영상에 요 지역을 하나하나 할 때마다 제가 타임라인을 찍어 드릴 거니까 그 타임라인을 따라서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 지역 한 번에 빠르게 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헤이워크 촌락입니다. 헤이워크 촌락은 간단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확의 육 포인트, 나머지를 준과 이 개 이렇게 넣, 넣어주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확에 육 포인트 넣어주시는 건 기본이고요. 그 다음에 오환영을 하신다면 이렇게 이 개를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고, 오환영을 안 하신다면 이렇게 준을 넣어주시는 게 괜찮습니다. 요 세부적인 내용은 오늘 설명드리지 않을 겁니다. 그렇게 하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렇게 찍는 것만 참고하시라고 이렇게만 간단하게 드릴 거예요. 그리고 모든 패시브 포인트는 다 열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열 포인트를 어떻게 찍는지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 티른의 끝자락입니다. 자, 티른의 끝자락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야수를 찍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야수 외에는 사실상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근데 그나마 좀 찍어준다고 하시면 이렇게 환영 쪽으로 찍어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쪽에 침략 보스 찍어주셔도 됩니다. 근데 제가 찍어봤는데 큰 의미 없어요. 여기는 티른은 그냥 야수만 찍어주고 나머지는 어, 큰 상관없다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세 번째는 렉스 프록시마입니다. 렉스 프록시마를 보시면 요것도 요 수확 육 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. 요 수확 육 포인트를 찍어주시고 남는 포인트를 요쪽에 아황산 쪽을 찍어주시면 요 지도를 완료할 때마다 아황산염이 기본적으로 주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취향에 따라서는 이렇게 균열을 가셔도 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, 수확을 찍어주시고 나머지는 아황산과 균열, 요거는 취향에 따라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렉스 에오리스입니다.
자, 렉스 에오리스를 보시면 환영 육 포인트는 기본적으로 가주시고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, 사, 육 이렇게 환영 육 포인트 가주시고 나머지 사 포인트는 이렇게, 어, 페란두스를 가주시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. 페란두스가 생각보다 돈이 된다라는 거를 많은 분들이 다 확인하셨기 때문에 요거 페란두스를 가주시는 게 가장 무난하고요. 뭐 취향에 따라서 다른 걸 가주실 수 있는데 저는 요걸 권장해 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은 뉴 바스티르입니다. 자, 뉴 바스티르는 군단 육 포인트가 가장 중요합니다. 군단 육 포인트는 이렇게 이, 사, 육 이렇게 군단 가주시면 되고요. 나머지 사 포인트는 사실상 큰 의미는 없습니다. 그나마 나은 건 여기 니코를 이렇게 가주시는 게 가장 나을 것 같긴 하지만 큰 의미 없으니까 요건 편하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글렌나크 돌무덤입니다. 자, 글렌나크 돌무덤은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요 알바입니다. 알바 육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데 저는 알바가 안 찍혀져 있는 이유가 이제 오환영을 하다 보니까 여기 이 개를 찍어줘서 그렇고요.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알바를 하나, 둘, 넷, 여섯 이렇게 찍어주시고 나머지 남는 사 포인트는 이렇게 금고에 찍어주시는 게 가장, 어, 무난합니다. 그래서 여기 이, 사, 육, 그 다음에 팔십 이렇게 찍어주시는 게 무난하고요. 저처럼 오환영을 좀 도신다고 하시면 이쪽에 이 개를 찍어주시면 생각보다 이게 쏠쏠합니다. 이 개를 가실 때는 보통 가장 많이 가시는 게 탑 이렇게 가-, 많이 가시고요. 그래서 글렌나크 돌무덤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발도의 휴식처입니다. 자, 발도의 휴식처는 선구자 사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요 선구자 사 포인트를 찍어주는 것과 찍어주지 않는 것이 발도 휴식처의 맵의 의미 자체를 아예 다르게 해주기 때문에 무조건 선구자를 찍어주시고요. 나머지 사 포인트는 여기 준을 찍어주시고 나머지 이 포인트는 요 변형을 갈 거냐 아니면 역병을 갈 거냐 요 이 포인트는 본인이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선구자 사 포인트를 무조건 가주시고 나머지 사 포인트를 준을 가주신 다음에 나머지 이 포인트를 역병이나 변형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마지막은 요 리라 아르타인입니다. 자, 리라 아르타인은 야수 오 포인트, 역병 오 포인트, 요건 좀 다른 지역과 좀 다르게 좀 특이하게 돌아갑니다. 보시면 이렇게 야수 육 포인트를 가는 게 아니라 오 포인트만 가주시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야수 오 포인트 가주시고요. 나머지 오 포인트는 이렇게 역병 오 포인트 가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둘, 넷, 다섯, 둘, 넷, 다섯 이렇게 오 포인트, 오 포인트 써주는 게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이렇게 리라 아르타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개 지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요 마지막 가운데 요 중앙 패시브는 설명이 좀 여러 가지로 가줘야 되고, 요 중앙 패시브에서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요 다섯 개 그리고 메이븐 포함해서 얻는 요 십이 포인트에 대해서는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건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 여덟 개 지역에 대한 내용 쭉 설명해 드렸으니까 요 포인트가 궁금하시면 요 그대로 찍어주시면 되고, 만약 초보분들이 아니시라면 본인 생각한 좀 다른 포인트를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게임의 재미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쉽고 편한 PoE 채널 PoE지였습니다.
구독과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